맛있겠다. 내가 저번에 이게 꼬막 비빔밥을 이제 달래 넣고 하는 걸 했는데 그게 너무 해놓으니까 맛이 있더라고. 근데 사실 그때 그 영상을 올리면서도 이렇게 복잡한 거를 우리 또 직장에 다니고 하는 우리 딸내미들이 해먹겠나 싶어가지고 좀 그거 하면서도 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오늘 마트에 가니까 이게 자숙 삶아가지고 딱 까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홈쇼핑 같은 데도 이걸 판다 하는데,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걸 오늘 한번 사봤어. 이걸 가지고 한번 이제 꼬막 비빔밥을 해봐야겠다 싶었어. 아마 아주 간단하니까. 그럼 이거는 이제 삶은 거 사다 하면 되니까. 너무 쉽고 또 맛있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볼게. 삶아가 나온 자숙 꼬막으로. 달래가 이렇게 요즘 또 나오는 거는 이렇게 잔잔하더라고. 이런 거는 저번에 달래장 만들 때는 내가 이 뿌리를 으개라고 했는데, 이런 건 사실 맵지가 않아서 뿌리를 으갤 필요 없고, 여기 이렇게 보면서 대충 여기 있잖아. 이게 뿌리 부분에 검정 부분만 대충 따주고 조금 이렇게 이제 이게 흐물흐물하게 뻗어질라 하는 것만 따주면 돼. 그냥 해도 돼. 그렇게 많이 안 다듬어도 된다는 거지. 이게 너무 힘들면 해먹기 어렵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걸 씻으면 되니까 이걸 그렇게 많이 안 다듬어도 되더라고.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한번 씻어볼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서너 번 씻었어. 그리고 중간에 여기 보면 이렇게 봤을 때 저 있잖아. 이렇게 막 크게 붙어가지고 막 떨어지려고 하는 거 이렇게 막 대충 따면 돼. 이렇게 다 먹어도 되는 거니까. 이걸 사니까 거기 가서 하는 거 요즘은 다 마트 가니까 이렇게 광고만 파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서너 번 씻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이제 좀 탁탁 흘리고 그 다음에 이제 썰면 돼. 썰은 거는 이게 자숙 오늘은 그 꼬막에다 할 거니까 이 꼬막에다 이런 걸 하고 할 때는 얘가 너무 거칠거칠하게 막 따라 올라오면 안 되니까 가로로도 서너 번 썰고 세로로도 이렇게 썰어서 조금 얘를 얌전하게 잘게 이렇게 썰어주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이걸 이제 무치면 되거든. 여기 이제 사갖고 올 때 이거를 다 씻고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 왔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제 이게 좀 더 안전하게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좀 냉장고에서 차오니까 물을 팔팔 끓여 가지고 이렇게 한번 샤워를 시켜. 이걸 다시 삶으면 안 되는 이유가 이 조개살은 자꾸 삶고 이렇게 오래 삶고 하면 질겨지니까, 자, 이래서 더운 물로 한번 샤워를 씻어. 자, 이게 끝이야. 얼마나 쉽냐. 이래서 물기를 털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을 하면 돼. 자, 간장을 이제 요게 조금 양이 많으니까 이걸 양념할 때 먹어봐 가지고 조금 뭐랄까 싱거워 안 돼. 조금 간간해야 돼. 나는 이 밥숟갈로 세수도 조금 안 되게 일단 넣었거든. 그리고 우리 이 간장은 조금 염도가 약한 간장이야. 다시마 간장이 돼가지고. 그래서 일반 간장은 조금 짜니까 이거보다는 덜 넣어야 돼. 일단 간장을 넣어보고 그 다음에 간을 해야 되는 거야. 참기름을 조금 많이 넣어야 되고, 그리고 달래가 들어갈 거니까 마늘은 넣지 않고. 아, 진짜 너무 쉬워. 이거는 그냥 간장, 고춧가루, 깨소금, 참기름만 넣으면 돼. 이거 뭐 진짜 쉽지.
깨. 자, 이렇게 써서 한번 먹어봐. 딱 됐네. 이게 약간 간간해야 돼. 약간 간간할 정도로. 싱거우면 안 되고. 자, 요거 이렇게 달래 담고, 저번에 그 영상에도 했다시피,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또 달래하고 이렇게 담으면 돼. 이렇게 듬뿍 담고, 그리고 참기름을 요 위에다가 살짝 뿌려줘. 자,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맛있겠다. 아, 이거는 먹어도 예술이더라. 진짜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이거는 이 계절 아니면 못 먹는 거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